하늘에 오르신 성모님, 당신의 기쁨은 눈물에 씻겨 더욱 영롱한 빛이었음을 기억하게 해주소서. 어머니이신 당신 앞에서조차 울 줄 모르는 아이가 되는 것이 참으로 두렵습니다. 내 때 묻은 영혼을 눈물로 세탁할 정성이 없었음을 지금은 울게 하여 주소서. 울 수 있는 것도 은혜임을 전에는 몰랐습니다. 어머니, 자신의 죄를 울 수 없는 자, 남을 위해서도 울 수 없음을 깊이 알지 못했습니다. 잘못이 잘못인 줄도 몰랐던 지난날을 뉘우치며 지금은 당신 앞에 후련한 울음을 쏟아내게 하소서. 사랑할수록 깊어지는 눈물의 샘터에서 나를 씻게 하소서. 절망의 늪으로 침몰했던 죄 많은 날들도 믿음으로 새 옷 입고 부활하게 하소서. 마음 놓고 노래할 수도 없는 이 메마른 시대, 당신을 부르는 것만으로도 위안이 됩니다. 어머니, 아무도 엿보지 않은 내 고통의 밀실에서 타고 있는 기도가 오늘은 당신과 함께 승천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.